칠칠 언니까지 다 가능해요. 다 가능하고 요거 완전 특가로 내가 어 특가로 내가 진행했던 아이인데 언니 요 아이가 칼라가 총 다섯 가지예요. 칼라 총 다섯 가지. 칼라 다섯 색상이에요. 지금 얘가 가단, 아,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언니 가단 언니 가단이 얘가 언니 오십육, 칠까지 나와. 오십육, 칠까지 나오고 총장도 짧지 않아. 총장도 언니 육십 나와요. 오십칠, 총장 육십, 총장 육십 나오고 지금 봄에 지금 딱 입기 너무 좋아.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언니 여기다가 청바지 하나 입고 아니면 면바지, 카고바지 이런 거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스커트 입어도 되게 예쁘겠죠. 지금 요 아이 언니 영 점 오예요. 영 점 오. 말도 안 돼. 정말 언니 시장 아니 내가 도매시장 가니까 언니 끝낫이 정말 있잖아. 입지도 못하는 그런 아이들만 언니 영 점 오에 오천 원 나와 있어. 진짜 이렇게 깔아놓고 이렇게 수북이 쌓아놓고서 그 중에서 막 골라오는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사천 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그런 거는 누가 입었는지 뭘 알, 알 수도 없는 그런 옷들이잖아. 근데 지금 요거 다 언니들 저희는 도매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싸게 드릴 수 있는데 이 또한 이 가격도 라방 금액이에요. 다른 데서 언니 지금 저희도 인터넷 쇼핑몰도 있고 한데 그쪽에서는 절대 이 금액 못 사거든. 봉자마마님 오셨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지금 칼라 보여드릴게요. 얘가 그린 칼라입니다. 그린. 지금 허리 딱 시보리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퐁신퐁신하면서 언니 굉장히 부드러워. 퐁신퐁신하면서 부드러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언니들 뭐 깔끄러울까봐 걱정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칼라가 언니 얘 아이가 이가 그린, 그 다음에 언니 요거 소라. 소라 칼라 너무 예쁘지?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아이보리. 그 다음에 요게 베이지. 그 다음에 제가 입은 게 네이비. 어, 그 다음에 어깨에 요렇게 귀엽게 여성스럽게 언니 셔링까지 어, 잡혀 있어서 그 다음에 단가라가 언니 전체적으로 또 위서부터 단가라가 아니고 언니 가슴 밑서부터 단가라기 때문에 언니 좀 날씬해 보이지 않아요? 어, 바이올린 언니 감사합니다. 세컨 바이올린 언니 감사합니다. 좀 날씬해 보이잖아. 어깨도 좀 좁아 보이고. 어, 그래서 좀 약간 안정감 있어, 옷이. 안정감 있고, 일단 소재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언니. 소재 굉장히 좋아요.